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카페에서 가져온 이거 진짜 재밌는 거예요. 이 달력에 맞춰서 한번 날짜를 맞춰볼 건데 한번 시작해볼까요? 제가 먼저 박스에 있는 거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어? 뭐가 있는데? 어, 여러분, 돈 대신 끼우는 건가 봐요. 이렇게 곰돌아, 뭐 궁금한 거 없네?
슉.
곰돌이는 궁금한 게 없나 봐요.
거기 뭐가 들어있어요?
자, 여기는 곰돌이 대신 끼우는 이 카페 같은 커피, 원래 이렇게 통에다가 했거든? 요거 먼저 뜯어볼게. 상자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비밀 창고에 있는 커피가 있어요. 오, 재밌는데요? 저 지금 차에서 오-, 왔는데 진짜 하고 싶어서 제가 엄마한테 엄청 쫄랐어요. 자, 이거는 레고예요. 아, 이건 날짜에 맞춰서 끼는 건데 일월이 지나고 오월, 이월이 지나고 삼월이 지나고
지금 몇 월이에요?
지금 팔월이죠? 여기 팔월 써있네요. 사월이, 어휴,
팔월로 넘겨야겠다.
사월이 지나고 오월이 지나고 유월이 지나고 칠월이 지나고 팔월이네요. 제 구월은요, 제 생일이에요. 자, 이렇게 세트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걱정, 걱정이 좀 있거든요. 여기 뭔가 이렇게 뒤에 옆에 뭔가 받침대 같은 게 없어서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얘 블록 어떻게 빼지? 밑에도 있어요? 혹시?
저거 아빠가 빼줄게요.
아, 부어요? 이 부으는 건가 봐요. 오, 부으는 건가요? 이 부으는 거?
어릴 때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면 돼요. 자,
오, 오, 이렇게 껴져 있는 건가요? 아, 광복절이 십오라고? 어, 여기.
블럭을 일단 다 뜯어서
네. 오, 레고인가 봐.
밑에서부터 쭉 넣어볼게요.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맨 아래줄부터.
네.
일단은 이걸 다 분리해 주세요.
네, 분리. 제가 쉬는 십오일이 광복절이래요. 광복절이 무슨 날인지 알려드릴게요. 광복절은 우리나라가 대한독립 만세 해가지고 일본군이 우리나라에서 도망간 날이래요.
봐봐, 소리야. 여기서부터 삼십일 일이니까 뒤에서부터 이렇게 삼, 끝에서부터 하면 알겠지?
삼십일이 어디 있지? 여기 써져 있는데요. 사실
봐봐, 소리야. 여기 토요일이지. 봐봐.
제가 마음대로 해볼게요.
토요일. 토요일이니까 제일 끝에 여기가 삼십일 일.
아, 제가 마음대로 이렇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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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야.
원래 여기, 아니 원래 자리가 여기였어요.
아니, 아니, 아니. 봅시다. 삼십일 일.
삼십일.
삼십일 일, 삼십 일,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아, 반대로 했어요. 반대로.
맞아, 맞아.
아니요, 여기.
소리야, 그 끝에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끝이에요?
네.
여기 끝이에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마음대로 해도 되나요?
아니.
달력이랑 똑같이 만들어야죠.
이거, 이거 달력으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하나씩 숫자를 줄여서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삼십, 이십구, 이십구, 구,
이십팔 일 찾아라.
이십팔, 이십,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육이, 이십육이 어디 있을까요? 어, 이십육? 곰돌아! <laughs> 계속 가만히 있네.
곰돌이 기절했다.
곰돌이 너무 졸린가 봐요, 오늘. 아, 근데 요렇게 해놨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여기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니네?
어, 순서요.
아, 맞네?
그냥 숫자 하나씩 줄여서 계속 붙이면 돼요. 한 칸씩.
마음대로 해도 돼요?
맞아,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렇게. 이십사,
됐다.
이십삼,
곰돌아, 너는 <laughs> 너무 졸려서 잘 수 있지? 이십팔? 이십일. 곰돌이는 일단 자고 있으니까 치울게요.
이십일.
이십일. 원래 곰돌이가 잠꾸러긴 해요. 아침에 오빠가 팍 때렸더니 으, 벌써 아침에 이랬고.
거꾸로 하나씩 빼면서 하면 되겠네요.
아, 근데 좀 헷갈리다.
십칠, 십칠, 십칠을 찾아.
칠, 칠,
지금 만드는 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까지 한 거.
십칠,
십육,
십오.
십오.
좀 헷갈리지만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면 어떨까요?
네, 앞으로 보여주면서.
여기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네. 좋아요.
십칠이죠? 십오죠?
다음 십오 할 차례.
아, 십오?
십오, 십사,
십오, 십사, 십삼, 십삼 찾아볼게요.
십삼, 십이,
십이, 십일,
여기 십일,
십구, 팔.
구, 팔, 칠, 육,
이렇게 하면서 만들면서 다음 달에 뭐 할지 계획을 세우면 더 재밌겠다. 그쵸?
네. 이거 같이 순서 이,
삼, 이.
삼, 이, 일.
그 다음 이제는 날짜는 다 채웠으니까 꾸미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예쁜 블록.
네, 여기를, 어, 잠깐만. 오, 반대. 오. 저도 일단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이따가 보려고요. 왠지 알아요? 왜냐면은 제가 지루하니까 여러분 보여주려고
요거, 요거.
끼우고, 어? 잠깐만.
오.
반대로? 어, 맞네.
그 다음에 휴일.
휴일. 그런데 이걸 바꾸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놔야 될 것 같아요. 응? 어.
아, 이거를 곰돌이를 끼울 수도 있고 커피컵을 올릴 수도 있고.
커피를 켜요. 근데 곰돌이, 곰돌이는 이렇게 하세요.
곰돌이가 더 예쁘다.
어때요? 맨날 바꾸니까, 바꾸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리고 팔월 달에 노는 날이 뭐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날.
팔월? 응? 이날이 팔월 달엔 광복절이 있어요.
광복절은 무슨 날이에요?
광복절은 우리나라가 방금 설명했는데
아, 깜빡! 제가 잠들었었어요.
그때는 너가 사, 있었잖아, 살아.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독립한 날!
정답. 그래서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이 스티커는 놀, 노는 날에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십오가 써있죠? 십오에 붙일 거예요. 어? 팔? 팔? 팔에 붙여요? 십오?
자, 무슨 날이에요?
십오에 광복절이니까. 근데 자리가 없는데?
그냥 십오 숫자 위에 붙여요.
근데 팔이에요.
네?
십오 위에 팔이에요.
그냥 여기다 바로 붙여요.
네. 알아보니까?
응. 어차피 십사랑 십육 사이에는 십오인 거 다 아니까. 볼까요?
네. 어!
오, 좋았어. 자.
자, GomGom TV 이제 완성됐습니다. 이제 안, 이제 갈, 갈 거예요. 우리 이제 어, 벌써 가는 시간이네. GomGom TV 너무 아쉬워요. 곰돌이도 그렇죠.
네.
우리 그래도 GomGom TV는 조금 속상하지만 조금은 괜찮아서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 GomGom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